네, 오늘 뭘 만들 뭐냐면 이프님 몰래 이거 만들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엄청나지 않습니까? 지금 밖에 뉴스가 들리고 있는데 조금만 귀 좀 해주세요. If and. If는 and가 아니다. 네. 그리고 저희 오늘 뭐 할 거냐면요. 네. 오늘 뭘 또 개발할 겁니다. 우리들만의 시골. 네. 저 정수기도 그 방송에서 했는데, 네, 그 방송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쪽 거 따라할 겁니다. 네. 완벽히 따라하진 않고요. 네, 일단은 우리들의 시골. 네, 시골. 바로 꺼내는 블록. 바로 꺼내는 블록. 네, 안 봐도 비디오죠, 뭐. 안 봐도 비디오지. 어? 시청자분들도 뭐 다 알아. 우리들만의 시골. 바밥. 오케이, 완벽해. 역시 완벽해. 역시. 역시나. 오케이, 완벽해. 이프님. 네, 이프님보다 제가 아마도 마크에서 상식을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청밭. <laughs> 청밭. 이프님만의 밭. <coughs> 자, 나무가 좀 있어야지. 어? 나무 없으면 시골이 아니지. 역시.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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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호잇, 호잇, 호잇. 오케이. 시골.
가운데 뭐가 또. 오케이. 시골. 시골 느낌 난다. 하, 역시 시골의 향기가 나. 와, 너무 이쁜데? 너무 이뻐. 레벨 1. 청밭 레벨 1. <laughs>
관계자들의 기억에 의존해서 해명을 하고 있다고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컴퓨터 하늘의 부분은 이미 삭제가 됐고 본인 멤버는 폐기가 된 상황입니다. 때문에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기 어려울
첨나무밭.
물론 다른 관계자들에 대해서 관련 자료가
첨나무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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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밭.
재판 상황 등은 김 비서관이 이미 이번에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실제로 언론이나 자유한국당 등에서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이에 따라서 김 비서관에 대해서
첨나무밭. 완벽해. 자, 그 다음에 또 허수아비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시를
농장하면 허수아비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김 비서관은 직접 구두 지시를 받았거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지시와 보고가 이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조금
특감반장이 부인을
무섭게 해놔야지.
남았는데 텔레그램은 김 비서관이 특감반에 나오면서 감찰 들어가면서도 강제 폐기돼서 증거가 남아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무섭게.
그럼 문건이 거라고 하고 또 지시 여부를 밝혀내는 것도
무섭게. 아니야. 무섭게 하지 말고.
일단은
구독과 자, 이쯤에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문건에
아, 너무 절대 까마귀들이 오지 않을 것. 야, 이거는 명작이다.
와, 대박. 절대 까마귀들이 오지 않을 것 같아. <laughs> 까마귀들이 먹을 거 없다 하고 그냥 썩 물러 끌 것 같아. 진짜 이거는 명작이야.
그런 걸 지시를 한 적도 없고 보고를 받은 적도 없고 이런 식이었다고 합니다.
와, 진짜 이거는
그러니까 누군가는 100% 거짓말을 또 이 누가 거짓말을 했는지는
무적이지. 무적이야. 와, 너무 무서운데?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한 기자 잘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목이 이상해. 목이 이상해? 말이 살짝 이상한데? 오케이, 맞나? 맞는다. <laughs> 절대 안 올 것 같아. 이마귀. 이마귀. 이, 마, 귀. 이마귀.
보신 것처럼
이프님이 이 영상 보면 진짜 깝친다.
통과를 받아냈습니다. 국회에서는 오늘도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법안은 상임위 새 문턱을 넘기지 못했는데요. 12월 임시국회 본회의가 바로 내일인데 쟁점 법안들에 대한 합의를 국회에서 이뤄야 합니다. 국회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최양원 기자.
여기서
김용균 씨의 죽음으로 촉발된 이른바 무연의 내주와 감시 법안. 이 법안에 대해서는 여야가 어느 정도 의견이 있고 이른 것으로 전해졌는데 합의는 왜 안 된 건가요?
뭐야? 오케이. 엔마귀. 엔마귀. 무서워 보이는데. 강하다? 오케이. 이번엔 이게 더 심한데? <laughs> 이게 더 심해. 이게 더 심해. <coughs> 이게 더 심해. 이게 더 심해. 이게 더 심해. 이게 더 심해. 근육이야. 근육이. 근육이. 이거는 진짜 이거는 명작이다. 다른 데도 써야겠어, 이거.
아, 뭐야. 잠시만. 이거 뭐야. 아, 이게 이, 수, 아, 비. 이름 멋진데? 1, 0, 아니야, 이거. 5, 5, 5. 아니야, 아니야. 7, 7, 77, 레벨. 77 레벨. 자. 엔마귀. 까마귀죠? 엔마귀, 까마귀. 발톱. 야, 명작이다. 아니야, 절대 나 아니야, 이건. 저 절대 아니에요. 저 이 스킨이에요. 네. 저 절대 이런 스킨 아니에요. 무서운데, 되게? 아, 저주 걸릴 것 같아. 저주 걸릴 것 같아. 아우, 무섭네. 오, 갑자기 무서워졌어. 근데 이 정도면 완벽한데? 청밭 1레벨, 참나무밭 레벨 없음. 이수아비 77레벨. 엔마귀 레벨을 안 썼네. 아니야, 엔마귀라고 하지 말고 나는 무슨 새가 할까? 까치로 하자. 그래. 엔치, 엔치, 엔치. 그래. 까치, 엔치, 엔치.
70, 777 레벨. 레벨. 완벽해. 엔치 770, 아, 7770 레벨. 아, 7777 레벨. 뿌뿌뿌. 눈. 눈. 와, 진짜 명작이다. 와, 이거는 감당할 수가 없어. 까치는 꼬리가 있으니까 꼬리 좀 길게 해주자. 양갈래지, 까치가.
닷새분 타미플루를 처방한 의사도 기재한 약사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와, 타미플루 먹으면 안 돼. 역시.
부산 연제구보건소는 해당 약국에서 타미플루 설명하지 않은 사실을 확인하고
목이 왜 이렇게 아프냐. 오케이. 엄청난데?
부작용 등에 대해서는 유보하기로 되었습니다.
멋지구만. 피도 눈물도 없다. 는 있다. <clears throat> 역시 완벽. 안 돼, 안 돼. 얘도 자야 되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 자. 잘 자. 빰밤, 빠라밤, 빰밤. 엔막이 꼬리 더 길게 해줄까? 꼬리. 와.
대박이다. 진짜 너무 완벽한데? 엔치 너무 완벽해. 엔치 대 시골. 우리들만의 시골. 네, 그리고 방학이 며칠 안 남아서 이번 주 금요일날은 아마도 못할 수도 있는데 아마도 야생 그 방송을 찍을 수 있을 겁니다. 저도 빨리 찍고 싶은데, 네, 이프님이 안 오네요. 네, 완벽한 시골, 우리들의 시골.